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자, 일요일 오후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요. 좀 차분하게 공부하기 아주 좋은 날씨였던 것 같습니다. 41일 만에 외국인이 순매수하고 난 이제 주말 지나고 나서 다음 주 월요일 시장이 그 어느 때보다 기대감이 풍부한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거의 40일 만에 외국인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전문가들도 쉽게 예측하기 어려운 시장, 그리고 많은 증권사 레포트들도 예측을 최대한 자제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결론부터 먼저 내드리면 이제 외국인 수급 지속성이 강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특히나 어느 정도의 수익을 챙겼다는 가정하에 높은 지수에도 불구하고 내일부터 시작되는 이제 랠리, 대형주 랠리에서 흐름을 따라가는데 초점을 두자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쉽게 말해서 일단 올라가는데 같이 올라타보자라는 건데, 종목은 이제 선별적으로 뒤에 한번 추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사실 예측하기가 정말 어려운데 일단 분위기상 제가 한번 쭉 시장의 그런 흐름들을 보여드릴 테니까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기 바랍니다. 한 달하고도 11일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3월 4일 이후에 4월 14일 외국인 수급을 보시면 코스피에 지금 <laughs> 1,500억 들어온 이후에 계속해서 15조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4월 17일 날 처음으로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정작 매수 들어온 게 빠졌네요. 17일 날 매수가 들어왔었고, 종목들을 보면 삼성전자, 이상하네요. 왜 14일자가 이렇게 됐지? 하여튼 17일 날 들어왔습니다. 외국인 수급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삼성전자를 필두로 지금 한진칼 제외하고, 그다음에 SDI, LG화학, 전통적인 배터리 관련주, 그다음에 전기, 그다음에 삼성전자 우선주, 네이버, 신세계, 카카오까지 일단 우리가 보는 종목들은 기본적으로 다 들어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개인입니다. 개인이 매도한 종목 위주로 힌트를 좀 찾아야 될 것 같은데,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그리고 전기, 화학, 네이버, 한진칼, 카카오, SDI까지. 거의 이런 패턴으로 하고 보시면 되는데, 실질적으로 외국인들이 여태까지 제가 방송을 1년 반 동안 하면서 늘 강조드리던 게 외국인 수급은 한번 들어오면 좀 지속되는 경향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 처음에 수급 들어오기 전까지 대형주를 담아놓고 기다리다가 이제 사이클상 올라가는 와중에 한두 번 혹은 많게는 3, 4일 정도 이익을 낸 다음에 잘 팔아야 되죠. 왜냐하면 그 파는 타이밍에 개인들은 들어오고 이런 수급들이 서비스 업종이나 아니면 전통적인 화학주 등등으로 이제 파생되면서 계속해서 개인들은 뒤늦게 따라 들어오는 이런 형태였습니다.
그래서 내일 장이 아주 중요할 텐데 일단 차트 자체는 워낙 뭐 의심할 여지 없는 상승 추세라서 일단은 뭐 V자 반등의 초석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시장 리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요국 증시는 일단 미국 증시가 되게 중요한데 IMF가 미국의 그리고 글로벌 성장률 전망을 하향 조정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정책 호재가 쌓였던 부분들이 지금 폭발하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 정상화 기대감, 그다음에 존슨앤존슨의 백신 개발 가능성 등으로 상승을 했고, 이제 실물 지표가 쇼크 났습니다. 그리고 금융주 실적 부진, 미국에는 이제 지난 목요일 날 실업 지표가 쇼크가 나왔어요. 그래서 사실상 뭐 거의 지금 뒤에 나오겠지만 금융위기 이후에 생겼던 일자리들이 거의 전멸하다시피 실업 지표가 쇼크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경제활동이 재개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으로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범유럽 지수, 유로스탁스 50 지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월요일 휴장이었습니다. 이제 미국, 유럽 등 마찬가지로 전 세계 성장률 전망치 대폭 하향으로 이제 투자 심리가 위축됨에 따라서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 팬데믹 사태 종료 기대감이 있었지만 국제유가가 급락하고, 그다음에 코로나가 두 번째 다시 폭등하는 이 불안 심리 속에서 1분기 기업 실적 부진도 우려되면서 하락했습니다만, 결과적으로 목요일 독일과 스페인 주요국의 봉쇄 완화 기대감으로 상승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코로나 관련돼서 증시가 움직이는 이제 그런 모습이었고요. 자, 중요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원유가 난리였습니다. 원유 가격 불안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코로나 진정 기대감, 3월에 수출입 지표 호조, 중국의 대규모 기관 매수로 상승했었고, 주 후반으로 갔을 때는 마찬가지로 결국에는 인민은행의 추가 유동성 공급, 트럼프의 경제활동 재개 발표 기대감으로 반등에 성공했다. 결과적으로 또 코로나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를 중요시하기 전에 지표들을 먼저 보시면 순이익 합산 컨센서스가 <laughs> 많이 감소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제 4월달, 그 다음에 7월달, 10월달, 1월달 쭉 앞으로를 내다봤을 때 기업들의 순이익이 이만큼 감소한다라는 그런 증권사들의 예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경제적인 쇼크는 피할 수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 컨센서스 변화율도 계속해서 앞으로 지나면 지날수록 더 기업들이 힘들어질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치는 있습니다.
그래서 컨센서스 변화율을 아까 쭉 하락한다는 그 와중에 일단 운송 쪽이나 에너지 쪽, 호텔 레저 쪽, 디스플레이 쪽, 철강 쪽은 힘들 것이다. 더욱더 힘들 것이다. 유틸리티나 건강관리, 아무래도 지금 뭐 이벤트가 이벤트인 만큼 반도체는 뭐 끄떡없고요. 이런 상황의 종목들, 그리고 철강 디스플레이 쪽은 저도 제가 봐도 힘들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 쪽은 실적 회복하는 데 있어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아무래도 이 대형주 사이클 상에서도 좀 순위가 밀리는 경향이 있어서 다 올라오고 나서 따라 올라오는 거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뭐 디스플레이 관련된 종목들을 보유하신다면 조금 변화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호텔 레저는 저만 보고 있어요. 저만 파라다이스나 GKL 쪽을 호텔 레저 쪽이라기보다는 약간 중국 테마에 가까운 GKL과 파라다이스다 보니까 조금 여기와는 안 맞는 경향이 있지만, 어쨌든 호텔 레저 쪽은 지금 부동산 쪽도 거의 뭐 아시겠지만 호텔 쪽 엄청 싸게 이렇게 객실 단가도 많이 낮아지고, 그리고 송도의 쉐라톤 호텔 같은 경우에도 매각 호텔 자체가 한 1,000억 정도의 매물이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현재 시장 가치를 제대로 인정받지 못할 것이다 라는 그런 시장의 분위기가 있고요. 에너지 쪽은 뭐 SK이노베이션 쪽이 약간 호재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에너지 쪽은 마진, 아무래도 유가가 20불대와 50불대에 그 마진을 남기는 정제를 해서 어쨌든 이 뭐 휘발유나 뭐 여러 가지 등유나 뭐 원석, 원유를 가지고 정제를 해서 가솔린, 뭐 그다음 벙커CU 뭐 등등 정제를 해서 팔아야 되는 와중에 작은 원유 수준에서 마진을 붙이면은 금방 티가 나겠죠. 대신에 원유 자체가 비싸다고 하면 원유가 비싸지 않냐라는 단순한 논리로 일단 마진을 남기기가 쉽지 않은 그런 정유업계 현재 상황입니다. 마찬가지로 운송, 지금 이 업종을 자세히 보시고 여기 가지고 가 계신 종목들이 여기에 많이 포진되어 있다면은 조금 조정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측치일 뿐이니까 제가 아는 정보 말고 여러분들이 확신이 있다면 또 판단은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도권 증시노트에 조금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제 정말 어렵다라는 판단입니다. 왜냐하면 증권사 레포트들 이제 메이저 삼성이나 한투 그리고 뭐 신한, KTB, 대신 뭐 등등의 레포트 하나 대투까지 이렇게 쭉 보면 현상만 나열해 놓고 있어요. 원래 같으면은 뭐 삼성증권 같은 경우에는 종목들도 자신 있게 좀 뿌려주고 그 중에 판단해서 저도 종목을 많이 고르는 편인데 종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시장 자체를 정말 현 상태만 놓고 앞으로 예측을 뭐 최대한 자제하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심스러운 상승에 베팅하자. 왜냐하면 그 기저에는 그동안 좀 벌어놓은 게 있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일단 올라타는 거에 있어서는 외국인을 좀 기대하는 거죠.
대형주 가기에는 부담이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뭐 그동안 한 달 내내 빠지는 거를 오늘 대형주입니다 하면서 여기 맞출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썼던 거 그대로 다시 가져왔는데, 대형주 가기에는 부담이고 원달러 환율이 크게 올랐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원달러 환율이 크게 하락하면서 일단 시장에 기회를 줬고, 그 다음에 대형주 쪽으로 시장이 몰리는데, 저는 일단 대형주 쪽은 조금 부담스럽다고 보고 서비스 업종으로 좀 힘을 실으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보는 종목들은 선방하고 있는 전기차나 5G 관련돼서는 그대로 홀딩, 코로나 확대 테마는 이제 우리 쭉 한 사이클 돌았던 뭐 백신, 키트, 정보통신, 망, 그 다음에 결제, 운송, CJ 대한통운이나 우리 KCTC까지 먹고 나오면서 이제 마지막이 결제, 그 다음에 보안, SGA 관련된 보안까지 지금 여기까지 와 있는 상태고요. 반도체 하드웨어가 큰 폭으로 하락했지만 기회 잡아보자라고 써놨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뭐 이틀 만에 올라버렸어요. 외국인 순매수까지 확인하자 했는데 일단은 오늘, 금요일날 급등을 했었고 월요일도 아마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시장 흐름 자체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될 것은 어쨌든 현금, 저의 그 포트대로 잘 따라오셨다면 현금 보유가 어느 정도 되어 있으실 건데, 전통적인 대형주로 가느냐 혹은 저처럼 서비스 업종으로 가느냐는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죠. 저도 정답을 몰라요. 그래서 만약에 저처럼 시장을 보신다고 하면, 왜냐하면 대형주는 아무래도 1900 지수에서는 먹을 게 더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LG화학 같은 경우에도 24만원, 25만원대도 못 샀는데 지금 뭐 거의 40만원 육박하는 와중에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뭐 특히나 금요일날 문의가 많았던 게 LG화학이거든요. 제가 LG화학이나 뭐 에코프로비엠 같은 전기차나 2차전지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25만원대부터 LG화학, LG화학 노래를 불렀었는데 35만원 되니까 이제 사도 되냐라는 질문이 많았거든요. 근데 똑같이 말씀드려요. 25만원대도 못 샀는데 <laughs> 35만원에 사시겠다고요? 그러면은 이제 이쪽으로 가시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네이버, 카카오, 그 다음에 GKL, 그 다음에 NC소프트와 코스맥스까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NC소프트하고 코스맥스 쪽으로 조금 이제 힘이 실리는 이제 저의 의견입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올해 성장률도 안 좋고 원유도 문제가 있고, 하여튼 이런 원유, 그 중국의 지표, 실물 지표 산업 생산이 이제 마이너스 20% 이상 예측했었는데 마이너스 15% 정도로 나오면서 중국 증시가 선방했습니다. 요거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의 방향성, 제가 요렇게 올라가다가 이제 요렇게 방향이 정해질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중국이 선방하면서 시장 자체의 흐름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지키기 전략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증권사의 견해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표 부진을 눈으로 확인했어요. 지난주에는 특히나 주요국 증시, 미국 실업률도 마찬가지고 중국 증시도 마찬가지고 독일과 유럽도 마찬가지고 지표들이 대부분 부진으로 나오면서 코로나가 주는 경제 영향력에 대해 이해 도모가 필요하다라는 어려운 말이죠. 그렇지만 진짜 빠졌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잘 이해해라 라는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조심스럽다라고 판단을 했고, 주요 코멘트들은 4주간 한 달마다 한 번씩 실업수당 청구 건수 혹은 실업률은 매주 나오지만 그다음에 고용지표가 나오는데 미국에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두 자릿수로 늘어나면서 사실상 경제 쇼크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금융위기 이후에 생성된 일자리가 전부 날아갈 만큼 미국 경제는 심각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연준이 집계하는 현 상황의 경기 지수는 사상 최저치 부근이다. 대형주가 부담스럽죠. 그래서 증시는 올라가고 어쨌든 정말 이상적인 상승이 계속 뭐라 그래야 되지? 이상적인 상승이 아니라 좀 비이성적인 상승이 좀 이어지는 가운데 판단이 혼란스러운 거죠. 정말 조심스럽게 해야 되고, 왜냐하면 큰 돈이 왔다 갔다 할 거고 고점에서 추락하면 더 무서우니까 아무래도 판단을 좀 보류하는 것 같은데, 확인할 것들에 대해서 이제 유가의 안정화, 그다음에 달러 약세, 오펙 감산은 이제 5월부터 효력이 발생할 것이다. 그리고 페드의 재정 지출이 더 늘어나야 될 것이다 라는 전제 조건 하에 상승을 지속한다라는 그런 의견이었습니다. 정말 어려워요. 개인들이 이 레포트들을 다 읽고, 특히나 여러 가지 레포트들을 읽고 판단하기에는 그래서 뭐 어쩌라고 라는 이제 그런 의견이 나옵니다. 부동산 같으면 사라 팔아라 할 수 있지만 이거는 또 여러 가지 종목들 엮여 있고 업종들 엮여 있고 실적 엮여 있고 달러 등등 엮여 있다 보니까 판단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럼에도 저의 견해입니다. 자, 업종들 순환매가 예상됩니다. 순환매가 예상된다는 말은 이제 사이클이 유기적으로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특히나 좀 저와 트렌드가 잘 맞는 업종별로 유기적으로 움직인다는 뜻이고요. 조금 빨리 움직여야 됩니다. 외국인들이 들어온다는 가정하에 하루 이틀 정도 대형주들이 이겨주고 시장을 이끌어가주고, 그다음에 화학주, 그다음에 서비스 업종까지. 그래서 일단 LG화학 같은 여기까지 사이클이 왔다고 봤을 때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만 못 올랐지 나머지 5G나 전지, 그다음에 화학주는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사이클이 왔다고 보고 저는 그 다음 사이클을 노리는 거고, 앞으로도 상승 여력이 있다, 외국인들은. 그래서 IT나 금융, 화학, 경기소비 업종 수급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된다. 종목 추천은 없더라.
자, 금요일날 시장 마감된 거 살펴보고 마지막에 종목 몇 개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S&P는 정말 강하게 상승하면서 마감했어요. 그래서 월요일 시장이 좀 더 기대되고 주말 동안에 어떤 뭐 큰 시장에 반전을 줄 만한 이슈들은 없었습니다. 이렇게 상승 보시고, 장 시작할 때는 별로 좋은 흐름이 아니었는데 장 막판으로 갈수록 급등하면서 마감했어요. 그래서 이 분위기 자체를 계속 탄다면 시장이 좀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 나스닥 역시 V자 반등. 원유가 또 급등했습니다. 급등이요. 20불대에 오자마자 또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단기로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특히나 이제 시장을 좀 강하게 보시는 분들한테는 또 엄청난 호재였을 것 같고, 또 월요일날 원유 ETN 가지고 계신 분들은 또 좋은 성과가 있겠네요. 자, 금값 같은 경우에는 급락했습니다. 그래서 경제 전망을 조금 좋게 본다는 그런 분위기가 시장에 좀 반영이 되고 있는 이제 그런 모습이고요. 자, 일본도 1.89% 상승하면서 마감했지만 아래 위로 꼬리가 긴 몸통이 작은 차트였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상 도지가 아닐까 생각되고요. 유럽 증시 2.5% 상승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중국 증시가 일단 선방해준 게 우리나라로서는 호재입니다. 산업 생산이 생각보다 좋게, 예상치보다 좋게 나오면서 일단 뭐 윗꼬리가 길긴 하지만 급락 안 한 게 어딥니까? 그래서 0.6% 정도 상승하면서 3000 바로 밑까지 상승하는 모습이었고요. 다행인 것은 환율이 급락해주면서 거의 0.8% 이상 10원 가까이, 10원이네요. 10원 가까이 하락해주면서 일단 시장의 상승 분위기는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외국인이 들어오기에 크게 부담이 없는 그런 상황으로 시장이 연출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코스피가 3%나 올랐어요. 아무래도 대형주가 끌어주다 보니까 시장이 좀 많이 상승했었고, 그동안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많이 억눌려 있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서야 뭐 보합이나 약간의 수익 나셨을 겁니다. 삼성전자만 무작정 보유하고 계셨으면 아마 이제서야 조금 수익 날 구간일 텐데, 일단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또 적당한 수준에서 대형주는 잘 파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코스닥은 뭐 완전 V자 반등이네요. 자, 일단 제가 보는 종목들은, 저는 대형주는 일단은 잠시 좀 거리를 두려고 합니다. 전통 대형주들은요. 그래서 SGA <laughs> 코로나가 아직 끝난 건 아니라서 일단 저는 한 5% 정도 내외로 한 570원에서 580원 수준까지 매도 잡고 있습니다. 밑으로는 뭐 급락한다면 바로 팔 거고요. 여러분들도 혹시 SGA를 지난 며칠 전에 얘기했죠. 며칠 전에 말씀드렸는데 아마 대부분 플러스이실 건데 이제 급락하면은 제가 시장 장중에는 웬만하면 뭐 유튜브 관련돼서는 좀 신경 안 쓰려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급락하면은 잘 팔고 오르거나 어느 정도 수준 되시면 잘 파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여기까지 먹고 나오면 저는 이제 코로나 관련주는 손 뗄 겁니다. GKL도 좋은 흐름이었는데 막판에 좀 반락했어요. 아마 조금씩 수익 나시는 부분들이 계실 겁니다. GKL 많이 힘들었어요. 우리 17,000원, 18,000원에 대부분 가지고 계시고 뭐 그 이후에도 계속 말씀드렸기 때문에 아마 평균치로 뭐 요 부분이실 것 같은데 대부분 일단은 중국의 소비가 폭발한다라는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행 관련돼서도 뭐 언제 기점인지 모르겠지만 한 3배 정도의 여행사 문의가 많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 안정화만 되면 일단 크게 반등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이게 무너졌으면 모르겠는데 반등하는 거를 눈으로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좋게 보는 종목 하나 더, 코스맥스. 일단 추천드린 이후로는 오르고 있는 것 같은데 코스맥스도 마찬가지로 중국향 비중이 높기 때문에 다른 화장품주, 대형주 중에 LG생활건강이 좀 오르긴 했는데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코스맥스 쪽에 좀 더 힘을 싣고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대형주를 안 볼 수는 없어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제 LG화학이나 SK하이닉스, 뭐 삼성전자, 전기, SDI 또 뭐 있죠? 하여튼 다 전통적인 대형주들을 너무 좋아하는 입장에서 어쨌든 그 한 달 반 동안 매도하다가 하루 이렇게 급등했는데 이거를 잡을 수는 없었고요. 그래서 뒤늦게 따라가기보다는 엔씨소프트나 네이버 같은, 카카오는 우리 그래도 꽤 편승하면서 성과가 좋았기 때문에 카카오를 지금 들어가기보다는 일단 네이버 쪽이나 카카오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엔씨소프트까지. 엔씨소프트도 차트가 버텨주고 있어요. 그렇지만 금요일날 빠졌거든요. 그래서 서비스 업종 그 다음 사이클을 좀 기대하신다면 미리 들어가서 조금 버티고 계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대형주 전략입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저도 시장 판단하는데 많이 무리가 있어요. 이게 뭐 먹었다고 안 하고 좀 쉬면 좋겠지만 업상 또 쉴 수는 없고 또 계속 어려운 환경에서도 <laughs> 종목을 골라야 되는 입장이라서 그동안 좀 못 올라와 있던 종목들 위주로 4월 마무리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 금요일은, 다음 주 일요일은 이제 5월 대비해서 우리 제도권 VIP 멤버십 추천주를 또 고를 예정이고요. 그래서 그때까지 장이 좀 밀리면 좋을 텐데 일단 많이 오른다면은 또 변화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일단 다음 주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분들도 제 방송 보시고 시장 잘 판단하셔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